최명기 박사 모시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요즘 야외 활동 음, 하시는 것 같으세요. 얼굴색이 건강색이셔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뭐 좀 날씨가 좋으니까 아, 외출을 좀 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요즘에 예전엔 희귀병이었는데 자꾸 이제 시간이 갈수록 점점 화-, 이런 증세를 앓고 계시는 환자분이 많습니다 하고 조금 전에 이제 박사님하고 말씀을 나눴어요.
네.
네. 염증성 장질환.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 환자분들이 이렇게 좀 늘어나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이제 염증성 장질환이라 하면은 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또 이름 자체가 좀 너무 길고 아, 좀 복잡한 건 있는데 쉽게 말해서 그 장에 염증이 일어나서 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이거를 그, 아, 좀 그 비교하시 하자면은 관절염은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일어나는 현상이고, 염증성 장질환은 장에 대장이나 소장, 아, 이 소화기 아, 장기에 염증이 일어나서 생기는 그러한 질병입니다.
네. 근데 왜 염증이 대장에 생길까요?
염증이 안 생길 이유가 없죠. 왜 그 염증이 관절에 생깁니까?
아, 혹시 제 대장에도 지금 염증이 저도 모르게 혼자 살금살금 자라나고 있는 건 아닐까 걱정스러워서요.
그렇죠? 그 미미한 염증은 어디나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 생활하기 불편하거나 아, 증세가 너무 심해서 아, 그 치료를 받아야 할 그, 아, 그 한도까지 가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죠.
네.
아, 재밌는 것은 이 염증성 장질환은 한 삼사십 년 전만 해도 한인에게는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예.
근데 그게 재밌는 것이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일본도 이 차 대전 그때쯤에는 없었는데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학회 가면 일본 의사들이 여기 공부를 많이 해요.
음. 네.
그런데 그 이제는 또 한국 분들도, 한국 분들도 이 병을 아, 많이 앓고 또 그 따라서 어, 예전에는 이 진단을 좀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의사들도 좀 흔히 보지 않는 병이니까 아, 생각을, 그렇죠.
예. 그렇죠. 초창기엔요.
생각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게 점차 아, 세월이 흐르면서 이 빈도가 아, 높아지면서 아, 또 그 환자분들도 이제는 아, 반드시 알아야 하는 그 좀 중요한 장질환의 하나로 예, 손꼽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어, 그러니까 현대병 중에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까요?
이제 앞으로 점점 빈도가 높아질 거예요.
어, 예.
예, 이게 어, 아까 간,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그 좀 선진국의 아, 흔한 병입니다. 아, 후진국에 가면 별로 없어요.
어.
<laughs> 그래서 아프리카나 이런 데 뭐 몽고 이런 데 가면 없고, 예, 그 유럽에서 제일 이 병의 빈도가 높은 데가 나라가 스웨덴.
<laughs> 아, 아직은 없어요.
스웨덴의 그 이, 이, 그 염증성 장질환의 아, 빈도 너무 높아서 학회 가면 다 이 논문은 다 스웨덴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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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춥고 또 이제 잘 사는 나라들.
그쪽에서. 예. 그렇군요. 네.
아, 그리고 민족으로 따지면은 유태인들이 많은 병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
아. 근데 유태인들은 음식 같은 거 참 이렇게 가려서 먹고 그러지 않나요?
뭐 그렇지만 뭐 그래도 뭐 그, 그 사람들도 뭐 중국 음식 좋아하고 뭐 또 햄버거도 먹는데 왜 유태인이 이렇게 많이 걸립니까?
<laughs>
아, 그래서 이, 예, 이, 그, 이, 제 생각은 그 자기네 음식보다는 전반적인 사회 그 생활 수준이 다른 민족보다 좀 더 앞서가지 않나.
네. 궁금해서요. 네.
좀 더 그, 이, 좀, 저, 그 고위층이고 또 그 좀, 좀 더 서구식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병의 빈도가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네. 예.
그래서 이 그 염증성 장질환의 그 병의 그 병명을 보면은 궤양성 대장염 그리고 크론병 이렇게 둘로 나눠지는데 이 크론이라는 이름이 유태인 의사의 이름입니다.
어. 네. 아.
<laughs> 예, 그래서 그 뉴욕에 그 큰 마운트 사나이 병원이 있어요.
예. 예.
그 병원에 그 유명한 그 의사 닥터 버럴 크론이 이 그 처음에 지-, 그 병명을 줘서 아, 그 크론병이라고 그래요.
아.
그래서 뭐 다들 크크크크 크론병 이러는데 <laughs> 아, 이거는 그 닥터 크론, 아, 크론의 이게 이름을 딴 겁니다.
<laughs> 얼마 안 있으면 뭐 명기병 <laughs> 이런 병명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럴 이유는 없을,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다행스럽게. 네. 예, 그래서 그 마운트 사나이에서 이거 시작된 그런 병이라 이거죠.
네.
근데 이제 그 다시 그 이 병을 그 좀 더, 아, 말씀드리자면은 이 그 궤양성 대장염이 아무래도 크론병보다는 한국 분들한테 빈도가 높아요.
아.
그래서 이 그 점점 그 이제 일본에도 처음에는 궤양성 대장염만 있었어요. 어, 근데 점점 크론병 발생률이 높아져서 그 이 뭐 들어보셨겠지만 얼마 전에 그 유명한 그 가수 아, 유종신, 윤종신 씨, 예, 도 크론병으로 수술을 두 번이나 하셨죠.
음. 네. 어. 예.
네, 그래서 그런 와중에서도 뭐 잘 아, 아시다시피 텔레비전도 매일 나와서 그 활동하시고, 네, 예, 예.
음. 뭐 너무 활동 어, 왕성하게 하고 계시죠, 이분? 네.
하지만 굉장히 힘든 병입니다.
네, 화장실을 하루에 뭐 굉장히 여러 번 간다고 인제 하는 네, 그런 얘기 들었어요.
뭐 열 번, 스무 번, 열 번, 스무 번, 아예 화장실에 살아요.
아, 어떡해요.
아, 왜냐면 먹으면 그냥 나오니까.
네.
아, 뿐만 아니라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이, 네.
어. 아프기까지요.
그래서 크론병의 성격이라는 게 있어요. Crohn's personality 이래가지고 성격이 너무 고-, 고통, 고통스러우니까 스물네 시간.
예. 아, 그러니까 날카로워져요?
예, 이게, 예, 그래서 성격이 좀, 좀 뭐 쉽게 말해서 고약하다. 이, 이, 예, 이런, 이런 분들이 많아요.
까칠하고. <laughs> 아.
그러니까 너무 그, 그 힘드니까. 아, 그래서 그 크론 personality도 이, 이 병의 성격 때문에 아, 생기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궤양성 대장염은 장 점막에 염증 및 궤양이 생겨서 어, 일어나는 병으로서 이 병은 항상 항문 주변에서 시작해서 그 병의 그 위로 올라가는 그런 병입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어, 항문 주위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요?
네. 네. 그래서 항상 그 이 항문에 그 궤양이 없으면 이거는 궤양성 대장염이 아닙니다.
아.
아, 그리고 이 궤양이 깊지는 않지만 그 연속적이며 이 피를 흘리게 만들어요.
예.
그래서 이 궤양성 대장염을 앓는 분들은 어, 혈변을 많이 보죠.
어, 네.
아, 그래서 화장실 가면은 그냥 피설사를 하게 돼서 이게 참
그럼 항문이 아프기도 한가요?
궤양성 대장염은 아프지 않아요.
아프진 않고 혈변만이요.
예, 예.
예.
혈변, 그래서 이제 얼굴이 창백해지고 또 이 빈혈이 심해지니까 아, 기력이 감소되고, 아, 그래, 아, 뿐만 아니라 아, 음식을 제대로 못 먹죠.
네.
왜냐하면 자꾸만 설사를 하니까.
아, 네.
아, 이런 분도 하루에 설사를 한 열 번, 스무 번 혈변을. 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저런, 네.
<laughs>
그냥 어쩌다 잘못 먹어서 한 두세 번만 가도 그냥 완전히 지치게 되는데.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장티푸스 알아보신 분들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분들 처음에 그래요.
<laughs> 네.
혈변을 본다고요. 혈설사, 그 이 피설사.
예.
근데 이거를 평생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니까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네.
일도 그 뭐 그 미팅 같은 거 하다가 화장실을 열 번, 스무 번 가려니 할 수도 없고, 또 제대로 서 있어 일을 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고질병이며 어, 치료 역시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렇죠. 예. 네. 치료가 복잡해요.
예, 예, 복잡해요. 예.
네.
하지만 그래도 크론병보단 나아요. <laughs> 예, 크론, 예, 왜냐하면 크론병은 아, 항문 주변뿐만이 아니라 입, 입에서 항문 사이에 어느 아, 곳에서나 생각, 아, 사, 그 발생할 수 있으며 이 궤양이 굉장히 깊어요.
어, 그나마. 네.
그래서 통증을 일으킵니다. 예, 그래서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소장이나 장이 좁아지거나 그래서 변이 제대로 통과를 못해요.
네.
그러니까 pressure가 올라가서 통증을 느끼고 또 여기저기 곪아서 누관이나 뭐 이런 그 이 abscess 뭐 이런 계통의 그러한 그 문제 때문에 아, 수술을 자주 하게 됩니다.
네.
따라서 그 윤종신 씨는 수술을 두 번 했다는 거가 이게 마지막 아니셨어요.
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린다만, 드립니다만은 또 하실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재수술을 계속 하게 되는 병이 크론병이에요.
아, 예. 그럼 수술을 받고 나면은 다음 수술까지는 어느 일정 기간은 좀 편안히 지낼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수술을 해도 그저 통증은 달고 살아야 되는 건가요?
그 뭐 아, 그러니까 병의 wo- 통증이 보통 막히거나 아, 또 그 이 누관 같은 게 생겨서 하기 때문에 그걸 잘라내면 그 부분에서 일어나는 증상만은 감소시킬 수 있겠죠.
예. 근데 다른 데서 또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생기니까 아, 그리고 이게 평생 생기는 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 생기는 분 또 계속 그런 문제가 생겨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뭐 장을 잘라내는 한도가 있습니다.
아.
그 뭐 다 잘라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네. 예.
그러니까 잘라내다가 그 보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음식도 제대로 못 먹게 되는 이런 또 애로사항이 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아휴. 근데 이런 병이 다음 세대로 또 대물림 되나요?
예. 집안 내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게 그 유전적인 이유 때문인지 아니면 똑같은 밥상에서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환경에서 생활하기 때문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네. 음.
아, 하지만 아, 그 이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쌍둥이들 있잖아요.
네.
쌍둥이들을 연구조사해 보면은 그 concordance라고 그러는데 쌍둥이들끼리의 그 이 아, 이 궤양 유, 어, 염증성 장질환 발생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그 이 유전적인 요소가 어, 좀 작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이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이제 염증성 장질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그렇죠. 네.
두 증상이 뭐 이제 어릴 적에 발병을 하는지 아니면 쭉 생활하다 성인 됐다 어느 때 발병이 되는지.
아, 오케이. 네, 아주 좋은 질문 하셨는데 이, 이 염증성 장질환은 언제든지 그 나이를 그, 아, 구애받지 않고 발생할 수 있는 병이지만 가장 흔히 발생하는 연령은 이십, 삼십 대입니다.
네. 네. 이십, 삼십 대예요.
예, 그래서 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교 좀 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이제 진단받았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 스트레스하고도 관계 있나요?
아,
<laughs>
그렇죠. 뭐, 예, 뭐, 그 공부 열심히 안 하나.
그때가 제일 그냥 아주 곤두서 있는 때잖아요. 공부하느라고.
뭐, 그, 뭐 그 나이에는 그렇겠지만 뭐 그 후로 또 스트레스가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리고 또 뭐, 뭐, 그, 뭐 농구나 뭐 이 운동하는 친구들이 아, 꼭 그 입시 공부하는 건 아닌데 하여간 그 나이에 발생률이 항상 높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teenager, 아, teenager들이 많은데 참 그때가 이게 그 좀 굉장히 힘든 때예요.
나.
왜냐하면은 뭐 다른 건 몰라도 이 화장실 조금 드나들고 특별히 뭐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 참 사회적으로 너무 힘든 그런 화장실 옆에 그 한 뭐 한 오 미터 안에 사, 살아 그 있어야 되는데 그 얼마나 그 생활하기 힘듭니까?
네. 음.
그 열심히 활동해야 될 나이인데.
그렇죠. 또 그 연령대에는 화장실 가는 것도 남 앞에서 이렇게 왠지 좀 어?
예. 그렇죠. 그럼요.
<laughs> 참았다 가고 이러는 연령대인데 아, 힘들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 참 이 그 쉽지 않은 병이며 또 그 어릴 때 생기면은 이 성장을 하지 못해요.
음.
아, 왜냐하면 음식을 제대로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키가 안 크고 어, 그래서 갓난아기들이 아니면 또 소아, 그 애들이, 작은 애들이 키가 안 클 때는 항상 크론병을 의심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뭐 성장탕 드리는 것도 좋지만 또 이 조금이라도 이게 소화기 그 뭐 배탈이나 설사, 복통 증상이 있을 때는 반드시 크론병을 적어도 한번 생각은 고려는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돼요.
어. 아. 음, 궤양성 대장염 항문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위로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네.
크론병도 그 시작이 그러나요?
크론병은 그렇지 않고, 크론병은 어디서든지 생길 수 있지만 가장 흔히 생기는 데가 장에 시작하는 부분, 소장하고 장이 연결되는 부분에 가장 빈도가 높으며 그 다음으로 발병률이 높은 곳이 항문 주변입니다.
예. 네. 어. 네.
예.
그럼 항문 주변을 만약에 아가들이 그렇다면 어머니가 이렇게 보면은 아, 이게 궤양이 있구나 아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아니죠. 아니죠. 그, 그 모르죠. 왜냐하면 그 안을 그러니까 장 검사를 해야 되니까.
어. 아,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머님이 진단하기는 힘들고, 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너무 키가 안 큰다든지, 아, 너무 배, 맨, 자주 배가 아파한다, 뭐 그런 아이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네. 네. 어릴 땐 배 자주 아프죠.
예. 예.
뭐 학교 가기 싫어서도 아프고.
근데 그렇지만 뭐 키 큰 애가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르고 <laughs> 그 키도 안 크고 설사도 자주 하고 배, 배가 아파한다.
<laughs>
그렇다면은 한 번은 그래도 아, 그 좀 검토해 볼 만한, 아, 그 저, 의사 선생님하고 한번 좀, 그래 혹시 크론병을 진단, 그 좀 검토해야 되지 않냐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
아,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군요. 네. 네.
예, 예.
어.
그래서 왜냐하면은 그게 이게 낫질 않아요. 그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은 뭐 저절로 없어지는 감기처럼, 감기가 기다리면 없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음, 뭐 자연 치유 이건 기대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뭐, 뭐 좀 음식 잘 먹고 잠, 잠 잘 자고 이러는 거로 되는 그런 병이 아닙니다.
예, 예.
아, 점점 더 심해져요.
아. 근데 완치가 되는 병인가요?
이거는 고질병입니다.
그냥 늘 지니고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당뇨를 뭐 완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혈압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완치는 불가능해요.
네.
아, 다만 증상을 조절해서 뭐 생활하는데 뭐 큰 부담 없이, 아, 할 수 있도록 뭐 윤종신 씨 같이, 예, 예, 예.
어. 아, 그렇죠. 그 정도만 되셔도 좋죠. 예.
그거를, 아, 그걸 목표로 해야 되죠. 예.
음. 이십, 삼십 대에 의해서 궤양성 대장염 이렇게 주로 많이 발병한다, 고연령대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근데 사십, 오십 대 돼서도 또 처음 발병하는 그런 경우도 좀 있는지요?
여기 이렇게 보통 그 제일 많이 발생하는, 아, 나이가 이십, 삼십 대고 그 다음에 육십 대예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삼, 사십 대는 좀 뭐 안 생긴다는 법은 없겠지만 이 가장 그, 그 두 번째로 자주 발생한 육십 대쯤인데, 아, 아무래도 이 그 이거는 그 청소년, 아, 그때 가장, 아, 발생률이 높습니다.
어. 네.
네, 예, 예.
아, 네. 예, 오늘 위장내과 전문의 최명기 박사 모시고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잠시 광고 말씀 전해드린 후 이어가겠습니다.
건강이 있는 아침 듣고 계십니다. 오늘 초대석에는 위장내과 전문의 최명기 박사 모셨습니다. 오늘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잠깐 이제 앞에 말씀 나눈 거 어, 종합해 보면요. 염증성 장질환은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네.
궤양성 대장염이 크론병보다는 조금은 수월한 병이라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뭐 두 가지 다 힘드시지만 네, 일단 통증이 없으니까.
예, 통증이 일단 없으니까. 예, 통증이 일단 없으니까. 예, 예.
예. 그리고 궤양성 대장염은 장 점막에 염증이 생기고 궤양이 생기는 것입니다. 설명을 이제 하셨고, 크론병은
네. 마찬가지지만 좀 더 염증이 심하고 더 깊이 아, 염증이 그 파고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깊다. 네. 네. 그 윤종신 씨가 크론병이다 얘기에 나올 때만 해도 희귀병이다 이렇게 이제 언론에 소개가 되고 했었는데 요즘엔 그게 많이 희귀병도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한국에서 그 자료 나온 걸 봐도 지난 십 년 동안 이 빈도수가 이백 배가 올랐대요.
네.
예, 그러니까 아, 물론 그 뭐 감기처럼 흔한 병은 아닙니다.
오, 그럼 희귀한 게 아니네요. 음. 그렇진 않지만, 네.
예, 하지만 점점 가, 그 급속도로 이 발생률이 높아지는 병이기 때문에 아, 이게 그 뭐 이, 이 발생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다른 현대병과 마찬가지로 이 그 식생활 그리고 우리 생활 그 이 그 습관이 점차 서구화되면서 이 발생하는 이게는 이거는 사실 유태인이나 이 그 북유럽에서 많았던 병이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미국에서도 별로 없었어요, 옛날에는요. 근데 점점 많아지고 있으며 또 동양에도 이제 중국보다는 일본에 많고, 어, 또 이제 이 그 한국이 또 중국보다 더 많아지는 그런 걸 볼 때 이 그 서구화되는 그, 아, 그 문명의 하나의 그 좀, 아, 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아. 잘 살고 풍족해질수록 또 얻는 병이 <laughs> 생기게 되는군요.
그렇죠. 예, 뭐 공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일종의 부자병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고 그러셨어요, 박사님께서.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이 염증성 장 질환 진단이라든지 치료 이런 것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그 염증성 장 질환을 의심할 때는 일단 신체 검사 그리고 병력 검토. 그러니까 이제 얼마 동안 설사를 했냐. 뭐 한두 번 설사하거나 배탈 났다고 크론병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적어도 몇 달. 그리고 그 설사가 뭐 하루에 두세 번이 아니라 대여섯 번, 예? 뭐 열 번 이렇게 좀 심한 걸 말, 말씀드리는 거고, 통증도 너무 통증 심해서 뭐 이 뭐 밥을 한 끼 건너뛰었다기보다는 학교를 못 갔거나 직장을 못 갔거나, 그러니까 좀 심도가 심한 걸 말하는 겁니다.
아, 네. 그렇죠. 아, 네. 예, 예.
그랬을 때 일단 병력을 검토하고 일반적인 기초적인 혈액 검사를 한 다음에는 보통은 대장 내시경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장 점막에 염증이 발생했나를 확인하고, 만약 그, 그 필요하다면 소장까지 대장 내시경 하는, 아, 검사 도중에 검토를 해서 그 염증 발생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염증이 의심됐을 때는 동시에 조직 검사를 합니다.
네. 어.
아, 그리고 뭐 소장 말고도 입이나 눈이나 또 담도 이런 데도 크론병에는 아, 그 이 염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디든지 다 발생할 수 있어서요.
예, 그래서 그런 검사가 아, 필요에 따라 또 추가로 어, 그 필요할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 대장 내, 음, 검사를 하는 거는 대장암 예방, 뭐 발병 여부 알기 위해서 장내시경 하잖아요.
예. 네.
그거랑 똑같은 건가요?
그거죠. 그 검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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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거 하면서 또 이제 이런 것도 다 살피시게 되고 그러는 거군요.
또, 그렇죠. 뿐만 아니라 이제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에는 대장암 발생이 높, 높아지는데 그런 분들은 뭐 궤양성 대장염뿐만이 아니라 대장암까지 동시에 일석이조 아, 검토를 하게 되는 거죠.
어. 네. 예.
네, 예.
아, 네.
예, 그래서 대장 내시경이 가장 좀 중요한 검사 방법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조직 검사, 대장 내시경 검사, 또 필요에 따라서는 씨티 촬영 이런 것을 전반적으로 총 검토해서 진단이 내려집니다.
네.
예, 굉장히 히-, 진단 내리기가 힘든 그런, 아, 병이고요.
음. 그렇군요. 네.
만약 병이 내려졌을 때는, 아, 심도에 따라서 보통은 소염제가 추천됩니다.
어.
아, 소염제라 하면은 뭐 쉽게 말해서 이 아스피린 계통의 약이에요.
네.
그러니까 생각해 보시면 관절염에 제일 먼저 쓰는 약이 뭐 아스피린 아니겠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이 그 궤양성 대장염도 이 소염제를 써서 염증을 줄이도록 하는 것이 일차적인 치료 방법이며, 그래도 안 될 때는 좀 더 강한 약, 뭐 부신제, 뭐 프레드니손 같은 약을, 아, 사용하게 되고, 더 심할 때는 면역 감소제, 아, 신약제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거는 좀 그 흔히 사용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 좀 병이 심하신 분들은 거의 그 이 약에, 아, 매달려 살게 됩니다.
아. 네.
예, 예, 예.
아휴, 생각만 해도 <laughs> 딱하시네요.
<laughs> 네, 네, 네. 쉽지 않은 병이에요.
예.
예.
네. 그럼 그 면역 감소시키는 뭐 면역 억, 역- 억제제 이런 것을 드시면은 또 거기에 따른 부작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억제제, 네. 부작용이 많죠. 뿐만 아니라 또 차, 나중에 그 암 발생률도 올라갑니다. 아, 면역 면역을 억제하기 때문에 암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 어. 아군의 힘이 약해져서요.
그렇죠.
<laughs> 그렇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모든 걸 잘 저울질해서 이, 이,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젊은 분은 장기적으로 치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이런 게 그 좀 쉽지 않은 결정이 돼요.
어, 너무 약을 함부로 썼다가는 그 후유증을 나중에 생각하셔 해야 되니까.
아. 그렇죠. 네. 네. 어.
예, 그래서
네. 이십, 삼십 대에서 궤양성 대장염 고연령대에서 발병하는 율이 제일 이제 높았다. 통계적으로 볼 때 말씀을 하셨고, 또 혹시 어린 자녀가 배가 너무 많이 자주 아프고 키도 안 크고 마르고 어, 이럴 때에는 혹시 이런 증상이 있는 건 아닌가 확인을 해보시는 게 필요하단 말씀하셨어요.
예. 네, 맞습니다. 네. 예.
아유, 그런 자녀 두신 부모님 지금은 가슴이 조금 털렁하시겠어요.
아니 근데 사실 뭐 중요한 것은 그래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데 병명을 모를 때는 이걸 진단을 내리지 않고 그 좀 안타깝게 그 예, 진단해서 어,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어, 확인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죠. 일단 병명 아는 거가 중요하시죠. 네. 음. 그리고 이 식사만 하면은 바로 화장실 달려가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네.
이것은 장 건강하고 관련이 있는지, 이 관련은 없는 거지만 지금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하고 오, 네.
예. 궤양성 대 증상은 비슷하지만 관련은 없습니다. 근데 이 음식이나 아, 그 뭐 그 생활 아, 개선 같은 방법으로 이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뭐 음식을 잘 먹거나 뭐 건강식품 또 뭐 유기농 음식 뭐 이래가지고 한번 해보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렇죠.
아. 네. 아니면 뭐 유산균 많이 드시잖아요.
예, 전혀 근거 없는 아, 조치 방법이며 오히려 그건 시간 낭비, 돈 낭비인 것 같습니다.
장 건강. 네.
예, 이건 전문가한테 가셔서 확실하게 진단 치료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이제 장에 염증이 생기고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은 뭐 어느 부위에든지 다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건데 크론병의 경우는 염증이 깊고 통증이 생기고 그렇단 말씀하셨어요.
네. 네.
예, 하니까는 뭔지 배가 아프고 화장실에 너무 자주 가고 화장실에 가셔서 설사를 하시나요?
그렇죠. 그 둘 다 설사를 하는데 그 이 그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는 피설사를 하고요.
네. 네.
아, 그 크론병에는 그냥 설사예요.
그냥 설사고.
예, 예. 뭐, 뭐 둘 다 좋지는 않지만 하여간 그 설사를 하는 것이 아, 특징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치질이 아닌데 피가 섞인 설사를 하신다 할 때에는 궤양성 대장염이 아닌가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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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특별히 젊은 분들은 치질이 별로 없으니까.
네.
예, 이십, 삼십 대는 드문 병인데 왜 변에 피가 있냐. 그러니까 피가 보일 때는 아무래도 좀 신중하게 다뤄야 됩니다.
어.
예, 그, 좀, 좀 그러니까 붉은 신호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네, 네.
네. 예. 네, 오늘 위장내과 전문의 최명기 박사 모시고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최명기 박사님 전화번호 말씀드리죠. 이일삼 삼팔칠 구천 번, 이일삼 삼팔칠 구천 번입니다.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